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엄마 엄마.
네, 감사합니다. 오늘 시작하겠습니다. 사동주민협의회 위원님들이십니다. 하지만 저희가 올해 일곱 번째 축제입니다.
아, 기르면 기기차라 차차차 먹으면 이리 으라차차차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노랑노랑 바나나나 너무 예뻐 애기도 차차 바나나나 나눠줘요 차차. 아, 기르면 기기차라 차차차 먹으면 이리 으라차차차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차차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다 같이 랄랄랄랄라 후.
아, 나물, 아, 나물이래.
기르면 기기차라 차차차 먹으면 이리 으라차차차 할머니도 할아버지도 모두 모두 모여라.
즐겁고 신났어요. 애들이 더 좋아했어요. 애들이 먼저 가자고 했으니까.
바나나 차차 바나나 차차.
애들과 초등학생과 그리고 뭐 각종 그 형들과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좀 이렇게 도와주고 했는데
오월 오일 날만 하니까 조금 어 그랬는데 엄청 즐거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바나나.
우리도 뭔가 보여줘. 뭔가 좀 보여주자, 우리도.
<laughs>
나도
<laughs>
빨리 오세요. 예, 내빈 소개를 마쳤는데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마을이
뭐하고 놀아주시는데요?
한, 한 시 반까지.
오늘 엄청 고생했어요.
그러니까 엄청 고생한 것 같아요.
아, 우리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요? 날씬하게 좀 나와주세요.
너무 깎을까 봐요. 잘 깎아볼까요?
모든 주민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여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런 기회가 돼서 너무 좋습니다.
애들이 예, 막 재밌다고 하면 뭐 해놓은 요리를 재밌다고 하니까 그게 보람이 있는 그랬던 것 같아요.
좀 거칠게 재는 손님이 있어가지고 좀 무서웠긴 한데 그래도 애들 가르쳐주고 그러니까 좀 보람 있었어요.
문화예술축제가 우리 사동의 마을 전체 주민이 참여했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준비부터 마지막 이제 끝까지 이제 저희들 마을에 봉사하시는 여러 단체들이 다 참여를 해서 말 그대로 저, 우리 주민 자치를 실현하는 그런 축제의 일환으로 시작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린이 놀이터 만들어준 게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아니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그냥 덩달아 보람되고 행복하네요. 사동 화이팅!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어요. Everyday 맨날 맨날 사랑해요.
오늘은 좀 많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놀고 놀고 혼자 일하고.
Oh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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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ing for something right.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